저한테 예전에 오셨던 환자분 중에 귀여웠어요. 그 강한 알코올이 들어있는 로션, 그 스킨을 쓰면 소독이 어, 소독이 탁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상처 부분, 어, 세균도 없애고 이 상처 부분도 뭔가 화한 느낌 때문에 그걸 해야 뭔가 개운하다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사실 그 정도의 소독 효과는 또 아니거든요.
음. 어. 아, 잘 되니까. 아, 세균도 다 막 없애고. 음, 음. 아, 아.
그 알코올은 또 아니니까.
<laughs> 뭐 여러 가지를 시도를 했는데 정 안 되면 이제 세균이 살 수 있는 공간을 줄여버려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하는 게
아, 요즘 정말 많이 하세요, 남자분들.
어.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관리할 수 있는지, 아니면 효과적인 치료 방법, 아니면 안 나게 하는 방법, 이런 게 있는 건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슬기쌤, 진료실에 오는 환자분들 중에 남성분들이 턱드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가서 보면 사실 여드름은 아니고 모낭염인 경우가 진짜 많았거든요.
음. 네.
매번 똑같은 얘기를 해서요. 면도만 하면 여드름이 난다.
아.
봐도 되게 아파 보여요. 그래서 땡땡하고 짜지지도 않고 막.
음. 빨갛고 염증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남자분들이 되게 스트레스 받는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관리할 수 있는지, 아니면 효과적인 치료 방법, 아니면 안 나게 하는 방법, 이런 게 있는 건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턱수염 모낭염의 일단 발생 원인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피부 표면에는 어쨌든 피부 상재균이라고 하는 항상 살고 있는 세균들이 있어요.
음. 음.
얘는 그냥 나랑 붙어 있는 애들이에요.
음.
근데 얘네들은 보통은 염증을 일으키지는 않지만 계속 손상된 부분, 그러니까 피부에 틈이 보이면 거기를 파고들어서 번식을 하거나 모낭염을 일으키는 거예요.
음. 음.
그 수염 때문에 면도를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유독 다른 부분에 비해서 피부 손상이라든가 장벽 약화가 잘 발생을 하기 때문에 모낭염이 계속 재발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맞아. 이 모낭염 그러면 어떻게 좀 줄이거나 없앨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면도 습관이에요.
음.
일단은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면도기가 약간 날면도, 그러니까 칼날로 돼서 칼날을 교체하는 면도기를 쓰고 계시다면 습식 전기 면도기로 바꾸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음. 음.
좀 수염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날면도를 좋아하세요.
음.
왜냐하면 이게 피부에 딱 밀착이 돼서 깔끔하게 깎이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럽고 훨씬 쉐이빙이 잘 됐다는 느낌이 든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그만큼 피부에 밀착이 돼서 깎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각질층이라든가 피부의 손상이 발생을 할 가능성이 높은 방식입니다.
음. 음.
그리고 면도 이후에 토너를 바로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보통 남자분들이 쓰는 토너에 어, 알코올이 들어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음. 알코올이 있죠.
그래서 토너 말고는 이제 애프터 shaving 로션이나 아니면 일반 보습제를 해서 일단 어쨌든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 주는 것까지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저한테 예전에 오셨던 환자분 중에 좀 그 귀여웠어요. 그 강한 알코올이 들어있는 <laughs> 로션, 그 스킨을 쓰면 소독이 어, 소독이 탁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상처 부분, 어, 어, 세균도 없애고 이 상처 부분도 뭔가 화한 느낌 때문에 그걸 해야 뭔가 개운하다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사실 그 정도의 소독 효과는 또 아니거든요.
음. 어. 아, 잘 되니까? 아, 세균도 다 막 없애고. 음, 음. 아, 아.
그 알코올은 또 아니니까.
<laughs> 그 다음 두 번째는 세안법을 좀 바꾸셔야 돼요.
음,
이게 이제 모낭염이 세균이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여기에 이제 최대한 거품을 많이 내가지고 여기를 막 이제 세안을 해놓으신 다음에 안 헹구고 그 상태에서 막 샴푸하고 바디워시까지 다 칠하신 다음에 한 번에 <laughs> 헹구시는 분들 계세요.
다 씻어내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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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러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더 약해지기 때문에 세균들이 침투하고 번식할 틈이 많아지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세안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 뭐 세안은 너무 많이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웬만하면 약산성 세안제로 조금 미끄덩한 느낌이 남아있더라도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거품이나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일 분 이내로 헹궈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응, 응, 응. 음, 사실 약산성 세안제로 세안을 하더라도 내, 내 얼굴에서 분비된 불필요한 피지 정도는 싹 제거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이제 강한 세안제 같은 경우는 너무 나한테 필요한 각질층까지 날려버리기 때문에 그럴 경우 세균이 오, 장벽이 없어졌는데 하고 막 침투하기 더 좋아지잖아요.
아. <laughs> 음.
그래서 약산성 세안제로 좀 이렇게 단시간에 세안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또 다른 방법도 있나요?
음. 뭐 여러 가지를 시도를 했는데 정 안 되면 이제 세균이 살 수 있는 공간을 줄여버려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하는 게 레이저 제모.
아, 요즘 정말 많이 하세요, 남자분들.
어, 우리나라는 크게 수염을 많이 기르는 문화가 없기 때문에 뭐 이제 유럽이나 아랍이나 이쪽 문화권에서는 수염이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도 하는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예 요새는 일찍 그냥 이십 대 초반이나 이렇게 어, 초반에 그냥 깔끔한 이미지를 위해서 제모 레이저를 많이들 하고 계시고요.
어, 맞아요.
실제로 제모 레이저를 하게 되면 털이 나오면서 피부를 자극하는 부분이라든가 면도를 하면서 발생하는 자극, 그 다음에 세균들이 침투를 할 수 있는 공간 자체를 줄여주기 때문에 모낭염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맞아요. 제모가 이제 완성되고 나면 모낭염 자체가 발생하는 게 엄청 줄어들어요. 그래서 되게 깨끗한 피부를 가지시기도 하고, 근데 이제 레이저 제모 때문에 그 제모한 날 일시적으로 모낭염이 올라오는 경우는 있어요.
음.
그래서 그게 모낭이 이제 줄어들수록, 제모에서 이제 털 양이 줄어들수록 없어지니까 이제 최종적으로는 좀 좋은 효과를 보시기는 합니다.
<laughs> 음. 반복을 할수록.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쨌든 조금 모낭염의 정도를 낮출 수 있는 생활 습관이라면 어, 약물 치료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집에서 조금 생활을 바꿔가지고 모낭염을 좀 완화시켜 주시면 생활하기 훨씬 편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연구하러 가볼게요. 스킨나의 연구소 다음에도 만나요.
만나요.